철면수심 폐급. 제가 이런 말씀 드려도 죄송한데 요 며칠 사이에 좀 약간 힘들었거든요. 자꾸 그렇게 말하시면 다 쑤셔버립니다. 좋았다. 오케이, 좋았다. 이 바다 거인이 되게 좋은 게 요새 하수인 까는 게 많단 말이야. 요새 초매 남은 그 중에 바다 거인을 2장 꼭꼭 채워넣었어요. 장롱스타즈는 괜찮아요. 장롱스타즈 여파가 아니고 이런저런 일들로, 예. 요새 많이 힘들었어. 체력적으로도 피곤하고. <laughs> 지금도 수심이란 말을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그리고 내가 수심이란 말이 어디서 나왔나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봤다? 근데 천일야화 때 그 수심이 아닌 수심인데 자꾸 이 수심으로 갔는데 그게 간 이유가 하나가 있었어. 그게 뭐냐면 옛날에 내가 진짜 이걸 왜 내가 제 수심이란 이미지가 어제도 영이랑 술 먹으면서 그 얘기가 나왔단 말이야. 왜 이런 이미지가 생겨났나 하다 보니까 누가 DC 인사이드 그 하스스톤 갤러리에 그런 걸 남겼었어. 하스스톤 싸움 순위 어쩌고. 거기서 내가 1위에 그 사람이 자기 그냥 자기 맘대로 이렇게 1위에 올려놓으면서 그게 됐다고, 예, 기억이 나거든요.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그 기억나시죠? 혹시 기억하시는 분 기억나시죠? 누가 거기다가 그 글을 남기면서 막 그런 게 있었어. <laughs>
버리기 덱에 대사장 넣으면 퀘스트 개꿀 블러드 트레일.
블러드 트레일.
싸움.
2등이 누구였냐고? 몰라. 2등이 누구였지? 야, 잠깐만. 야, 어떻게 하나같이. 이거 내야겠다. 이거 혼소차다. 내야 된다. 야, 어떻게 하나같이 위습 오형제야? 독수리 오형제야? 위수리 오형제. 오케이. 혼소차가 있었다면 이거 쓰고 찍고 혼소차를 썼겠지. 상대는 혼소차가 없단 얘기죠? 오케이. 내가 이래서 바다거인을 선호하는 겁니다. 요새 깔리는 게 엄청 많거든요.
장난 아니죠? 바다거인 배에, 이 허리 벨트에 이 그 배의 키가 딱 달려있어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죠. 예전에 돌든벨에 나왔었는데, 그지? 오늘 이제 밤 10시에 천일야화 하는데, 오늘은 이제 메히코를 얘기를 할 건데, 생각보다 이게 많더라고요.
정보, 수심이 형은 방송에서뿐만 아니라 오프라인상에서도 자기 맘에 안 들면 다 쑤셔버리겠다고 했다.
아, 그거는 요새 이미지가 그러니까 장난치는 거죠.
블러드트레일.
제가 뭘 쑤셔버려요. 하이, 박어.
Thank you for stealing years of our lives.
이겼죠?
Thank you for endless worlds to survive. Thank you for mobs that come out of a night. But I'll be fine.
아, 구독 감사합니다.
아저씨도 저급여도 전설 금방 찍으시잖아요.
아, 전설 금방 찍죠.
그쵸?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그쵸?
그쵸?
항상 응원합니다. 한시용거.
안 된다고. 내서 악마카드 이거 캐슬 일단 깨자.